네, 이번에도 지금 이게 계속해서 문맥설교 기본강의 3교시 이제 10번째 시간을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사건 기록체 본문의 설교 작성 과정에 대해서 지금 계속 공부를 하고 있죠. 여러분 앞에 시간에서는 what meaning과 정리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What meaning을 통해서 본론 내용을 전개하고 그 다음에 정리하는 거에 대해서 잠깐 했는데요. 자, 이번 시간에는 사건체 설교를 작성하는 데 있어서 정리와 명제와 적용에 대해서 이 시간에는 공부를 하겠습니다. 명제, 정리, 명제, 적용입니다. 자, 먼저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설교 내용을 작성하는 과정인데요. What meaning을 WM을 기반으로 해서 WM1, 2, 3의 기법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정리라고 하는 것은, 정리는 앞에서 전개한 내용을 일단 요약해서 모아주는 작업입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내용들을 많이 전개를 하다 보면은 이제 내용이 많잖아요. 내용이 많으니까 이 내용을 일단 모아서 정리를 해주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명제는 지금까지 해석하면서 작성한 내용이 간략한 하나의 문장으로 정리되는 것을 말합니다. 정리 다음에 전개됩니다. 앞에 내용의 정리에서 명제가 나옵니다. 적용은 명제를 현장적인 말로 바꿔서 기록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제로 해 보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마가복음 1장 29절에 31절 시몬의 장모 열병을 고치신 사건에 대해서 하고 있는데요. 지금 첫 번째, 어떻게 시몬의 장모 열병을 고치셨는가, 이 부분을 우리가 아까 공부를 했죠. 그러면 이제 이어서 두 번째 대지로 넘어갑니다. 연결 관찰 질문을 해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연결 관찰 질문. 연결 관찰 질문은 대지가 함께 겸하여 역할을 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언제 시몬의 장모를 고치셨는가 해서 첫 번째, 들어가신 후에 고치셨다라고 했죠. 그래서 29절에 보면 예수께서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들어가셨다라고 동사가 있죠. 들어가신 후에 고치셨다라고 했는데, 자, 그러면 이제 what meaning을 또 해야 되겠죠. 예. What meaning 1. 그럼 들어가다는 말은 무슨 뜻인가? 뜻입니까? 들어가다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라고 이제 물어봐야 되겠죠. 그렇죠? 자, 여기서요. 기본적으로 항상 원어를 보고 원어 사전 그리고 정리, 기본이죠. 그렇죠. 정리가 기본이죠. 그래서 원어를 보세요. 원어를 보시면 여기 보면 들어가다, 들어가다, 들어가다 라는 말, 들어가셨다, 들어가다, 예, 들어가다 ἔρχομαι, 이것은 특별히 들어가다는 말 자체가 똑같죠. 그냥 오다, 가다 이런 뜻인데, 이럴 때는 여러분 원어가 특별히 의미가 없을 때는 바로 국어사전 들어가요. 바로 국어사전. 바로 국어사전 들어가요. 그럼 국어사전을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국어사전을 보면은요. 자, 한컴에서 검토해서 사전 모음 있죠. 사전에 한컴 사전 찾으면 여기서 들어가다, 들어가다, 밖에서 안으로 향하여 가다. 밖에서 안으로. 그러니까는 여기서 보면 밖에서 안으로 향하여 가다라고 돼 있죠. 그러면 똑같지요. 밖에서, 집 밖에서, 밖에서, 밖에서 안으로 들어가는 거죠. 공간 안으로. 공간 밖에서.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각색을 해보세요. 집 밖에서 집 안으로, 안으로 향하여 가다라는 뜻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one meaning 2를 또 해야 되겠죠? One meaning 2. 그럼 집 밖에서 안으로 향하여 들어가다라는 것은 상상을 합니다. 상상을 해서. 그러니까 지금 이 장면을 상상을 해보세요. 이 장면을 상상을 해보세요. 집 밖으로, 밖에서 안으로 들어간다. 그러면은 그 예수님께서 친히 이 몸을, 예수님이 육신이 친히 이제 이동을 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친히 예수께서 친히, 그러니까 육체로 예수께서 방문하시는 것을 말합니다. 방문하는 거예요. 친히 이제 방문하는 거죠. 그렇죠? 친히 방문하는 거죠. 직접, 친히라는 말도 쓰고요. 또 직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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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접이라는 말, 직접 방문하는 것을 말합니다. 직접 방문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또 이것도 또 one meaning 3을 해볼까요? One meaning 3. 직접 방문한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 이것도 여러분 상상하든지 단어를 바꾸든지 단어 전환을 하든지, 상상이나 단어 전환 둘 중에 하나 해도 돼요. 하나를 해보겠습니다. 이걸 앞에 이제 친히 방문하셨다, 직접 방문하셨다, 방문하셨다. 예. 직접 방문하시는 것을 말합니다. 직접 방문하셨다. 이게 뭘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생각을 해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직접 단어 전환이요. 남을 시키지 않고 본인이 직접 제자 자신이 직접 행하신 것임을 말씀합니다. 이렇게 했죠. 그렇죠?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어디에 들어가셨어요? 연결 관찰 질문 어디에 가셨습니까? 그러면 시몬과 안드레의 집이죠. 그렇죠? 시몬과 안드레 집. 시몬과 안드레가 누구예요? 예수님의 제자? 이제 one meaning 해야 되겠죠. 시몬과 안드레가. 시몬과 안드레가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시몬과 안드레가 누구냐 이거죠. 그래서 one meaning 시몬과 안드레 이거는요. 시몬과 안드레는 누구입니까? 이거죠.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는 게 무슨 뜻이에요? 그러면 one meaning two, 그렇죠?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의 제자란 무슨 뜻입니까? 그렇죠? 앞에 있는 말을 one meaning 1의 답을 물고 질문했죠. 예수님을 따르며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돕는 사람들입니다. 사람들이죠. 또 그런 무슨 뜻이에요? 또 one meaning 3, one meaning 3, 친밀한 one meaning 3. 이거 자체는 무슨 뜻이에요? 돕는 사람들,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돕는 사람. 이 앞에 이게 다시 말하면 무슨 뜻이에요? 이게 상상해 보세요. 상상. 예수님과 아주 친밀한 관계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쵸? 네. 자, 예수님과 정리해 볼까요? 시몬과 안드레 집에 들어가셨다. 정리예요. 정리에 대해서 볼게요. 정리. One meaning 1, 3을 많이 했잖아요. 정리는 앞에 있는 내용들을 한번 모아주는 거라고. 예수께서 집을 방문하셨습니다. 그 말이죠. 그 명제예요, 명제. 예, 명제. 명제로 볼까요? 명제. 그럼 여기서 명제 나온다 그랬죠. 명제, 명제. 이거 명제는 간단. A는 B다. 예수님은 심방하십니다. 누구를요? 누구를? 가정을 심방하십니다. 명제. 이게 딱 나왔죠. 그 다음에 명제가 나오면은 적용 나온다고 그랬어요. 적용. 적용은 뭐예요? 적용을, 예수님은 이렇게 해서 제자애가 나의, 이렇게 해요. 적용. 그 다음 예수님은 또 우리 교회, 이렇게 해요. 명제예요. 명제. 나오면 적용. 여기 여러분 잘 보세요. 명제가 나오니까 적용이 나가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하는 거죠. 예. 자, 이것이 여러분 명제 적용입니다. 자, 명제 적용이죠. 명제 적용 흐름을 가만히 보세요, 여러분. 자, 먼저 one meaning 해서 한 다음에 또 그 다음에 어디에 들어가셨습니까 하고는 또 one meaning 하고 그리고 정리했죠. 여러분 이 앞에서도 사실은 정리를 해야 되는데 제가 생략을 했어요. 정리, 여기서 정리가 나가대요. 자, 일단 생략하고 넘어갔는데 여기서 정리를 하니까 명제가 나오죠. 명제가 나오니까 적용을 할 수가 있죠, 여러분. 그렇죠? 이렇게 적용을 할 수가 있죠. 이것이 바로 그 one meaning 하는 데 있어서 정리와 명제 적용의 원리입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한번 계속 반복해서 보시면서 명제 또 적용, 정리 이 부분을, 이 흐름을 여러분 한번 익혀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그러면 사건체 설교 작성 기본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